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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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른다. 와, 힘 좀 쓴다, 야. 와. 와, 초대형 사이즈 벵에돔 엄청납니다. 아, 오늘 물색도 좀 탁한 편이고 조금 걱정이 되긴 되네. 오늘은 어, 쏘리 쏘리. 느낌이 살짝 쎄한 관계로 지렁이를 좀 써야겠습니다. 자, 오 그램 지그헤드에 생미끼 도움을 좀 받아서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일단은 잡아야 웜을 쓰던지 할 것 같아요. 저 앞에 호말 일어나는 수중 옆쪽이 있는데요. 자, 물빨이 제법 세져서 칠 그램으로 올려가지고 한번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살살 흘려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분명히 지금 고기는 있는데 반응을 얻어내는 게 상당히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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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은데요. 바뀌었다, 수중에. 아, 나온다, 나온다. 볼락 같다, 볼락. 볼라인갑다. 뱅에다, 뱅에. 벵에돔 한 마리 합니다. 뱅에.
땀나무까지도 나오다가 이제 아예 안 나오더라고.
왔다. 별로 안 큽니다.
올리보면 큽니다.
뭐지? 쥐, 쥐, 어, 뱅에다.
네.
되게 예쁘다.
아주 예쁜 뱅에돔이에요.
예. 예뻐요.
뭐요?
보자. 자리를 좀 몸에 옆으로 옮겨왔는데 반응이 있을지 봅시다.
와, 세게 땡겼네, 뭐가. 아, 뭐였지? 탁! 했는데. 일단 잡을 수 있겠다, 뭐든. 입질은 오네. 왔다! 왔다! 잡은가 힘은 좋은데. 고등어가 고등어 아닌 같은데. 볼락 같은데. 오! 벵에다. 우! 이야, good size 벵에. 저기가 벵에돔인갑다. 내가 계속 때리는 게. 이야, 때깔 곱다, 야. 자, 오 그램 지그헤드 청룡의 예쁜 벵에돔 한 마리 합니다.
아, 앞에 서가리 있네.
어, 그 앞에 타가리.
배우고,
모른다. 와, 힘 좀 쓴다, 야. 와,
뭐,
모른다. 힘 좀 쓴다.
전갱이가 뭐고,
전갱이는 아닌데.
원래기가 뭐고,
와, 씨, 벵에가. <gasps> 뭐고, 이거? 벵에.
뱅이가,
어, 야, 뜰채.
이렇게,
어, 씨알 좋다.
뱅이에요.
자, 벵에돔. 오케이, 오케이. 와, 씨, 손맛 제대로 본다. 벵에 사이즈 좋다, 이거. 우우우우. 이야, 지그헤드 조법으로 잡는 벵에돔. 벵에돔이 힘이 좋네. 자, 예쁜 벵에돔 또 한 마리 합니다. 자,
그래, 내가 이야기했어.
와, 초대형 사이즈 벵에돔 엄청납니다. 예.
김고리를 저런 거 먹어야 돼. 김고리도 맛있죠?
아, 요거 오늘 회 썰어 먹을 거예요.
어? 선장님.
뭐 이거 좋은 거는
똥꼬가, 선장이 똥꼬가 다 버려져 있는 거예요. 좋은 거는 이제 피 빼가라, 빼가라. 아, 이거 피 빼라. 나중에 가다가 피 빼라고.
차이 많이 나요.
아주 많이 나요.
선도 그때께 아직도 살아있어.
저거 살린다고 대우병원 응급실에서 나오고 그랬다 이가.
아니 요즘은 딴 걸 못 먹잖아.
반, 반대로 나요.
아, 갈치 손질할 거 생각하니까 머리 아프다.
네가 그래도 오늘 잘했다 이 말이야.
아니요, 사람들이 그만큼 힘들다고 낚시가.
잘했지?
역시 내 백 퍼센트 멀미했을 끼고.
너무 멀미가 올라가서
네?
야, 진짜 이거 진짜 귀한 기다.
안에 안에 게
이거 배 사람들도 못 먹는 기다.
사장님 소주.
잘 먹겠습니다. 전부 봐라 니.
그러니까 안 하러 왜 안 사주는
고맙다는 소리다. 고맙다는 소리다.
<laughs> 이래 말해 니걸.
고맙다는 소리라고.
아예 뭐 했어요?
이것도 고소하게 맛있네.
야, 이거 이거 먹어봐라. 이거 이거 나 이거 진짜 맛있다. 아, 나 혼자 있어요. 알, 알았어.
아,
아, 그러니까 불이 깜깜하길래.
그럼 차가로 뭐 저러라도
아, 들어라 들어라 그러고 아니.
자기 들어가 들어온다.
혼자서 영도만 돌도만 쓰니까.
아니 여기 깜깜하길래.